안녕하세요. 천명스카이 콜센터 조합장입니다. 어, 전국에 계신 선후배님들 에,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에, 특별하게 올릴 게 없어서 에, 못 올렸는데요. 어, 전화가 어, 요즘에 전화가 어떤 전화가 많이 오냐면은 일을 해놓고 돈을 못 받아서 이런 전화가 많이 옵니다. 아, 요즘에 다 어렵긴 어려운 모양입니다. 어, 전번 파스의 유튜브에 예, 돈 받는 방법, 예, 그리고 어떤 그 제가 어, 전화로 주시면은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이제 전화를 뭐 하신 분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 우선 일을 열심히 하시고 돈 못 받았어요, 이거 하기 이전에 항시 미리 예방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일을 나가다 보면은 직수가 있고 사인이 있어요. 특히 직수건에 대해서 이렇게 문제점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사인건들은 대부분 어, 선배님들이 오다 많으신 분들, 후배님들이나 오다 많으신 분들이 어, 일을 주시고 뭐 한 달이면 한 달 있다가 정확히 드리는데, 이 직수건이 항시 문제가 돼요. 이 직수건일 때는 어, 오다 주신 분한테 원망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어요. 예, 그거는 직수 하면은 직접 그 현장과 직접 수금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어, 조금 보완책을 제가 말씀드릴까 합니다. 에, 예, 우리 그 저 선후배님들 이거 다 가지고 계시죠? 이거, 이거 작업 지시서 용지 이런 거, 예, 가지고 계시죠? 저는 에이포 용지에다가 이렇게 크게 했어요. 이게 반절로 하지 않고요. 그럼 뭐 법 조항이 어떻고 저떻고 뭐 이렇게 막 써 있습니다. 그거 다 필요 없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차량 번호, 회사명, 작업 내용 이런 게 있어요. 그런 걸 다 쓰시고 기본적으로 이런 건 다 쓰세요. 그리고 사인만 현장에 있는 분한테 사인만 달랑 받아 오십니다. 그럴 것이 아니고 현장 있으신 분한테 사인을 받, 받으시고 언제 수, 죄송하지만 언제 수금이 되나요? 하고 언제 된다. 보름이면 보름, 어, 뭐 한 달이면 한 달, 에, 그 부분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적으셔야 됩니다. 적으셔야 되고, 죄송하지만 누가 수금해 주시나요? 그리고 그분 전화번호까지 같이 적어 두세요. 그래, 같이 적어서 사인을 받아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리고 법적으로 이미 갔을 때는 민사가 에, 되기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요. 힘들기 때문에 에, 그런 조항을 어, 제가 지금 얘기한 대로 어, 그렇게 받으시면은 어, 보완책, 그러니까 한 개가, 한 개보다 두 개가 낫고 두 개가 세, 세 개가 낫듯이 그런 보완책으로 이렇게 항시, 예, 받아 놓으세요. 그리고 비고란에다가 항시 언제 수금이 될 것인지요, 누가 수금을 해줄 것인지요, 그 날짜를 분명히 명시해 두시면은 어, 그렇게 그 사장님들께서 또 선후배님들께서 그렇게 어려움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에 상당한 그런 전화가 많이 와서 오늘 유튜브 영상을 올립니다. 또 다른 부분에 대해서 스카이 장비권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이러시면은 다시 또 전화를 주세요. 그러면 또 저도 자꾸 배우고 우리 선후배님들한테 그런 애로사항을 들어서 많이 요즘 배워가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